안녕하세요, 채희림입니다. 오늘은 제가 해리포터 굿즈랑 요거는 이제 제가 벽에다가 붙일 포스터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제가 지간통을 못 열어가지고 이거는 내일 일어났을 때 엄마나 아빠한테 뜯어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이렇게 안 보일 것 같은데. 짜잔! 이렇게 추가로 이것도 같이 주셨어요. 제가 해리포터 굿즈 3개를 구입을 했거든요. 일단은 요거 제일 큰 거 이거 먼저 열어볼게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아까 어떤 거를 산 거냐면요. 이거는 해리포터 두 번째 시즌인 비밀의 방에 나왔던 폴리주스 포션 무드등입니다. 이거는 변하고자 하는 사람의 신체 일부를 넣으면은 이 폴리주스 이거를 마셨을 때 그 사람의 모습으로 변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비밀의 방에서 그 해리포터랑 삼총사가 폴리주스를 먹고서 슬리데린 기숙사로 침입을 한 그런 일이 있었던 폴리주스 포션입니다. 이렇게 폴리주스 포션이라고 적혀있고 이 부분이 무드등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색깔도 이렇게 변해요. 이렇게 이거를 뜯어볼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나사로 열어서 안에다가 건전지를 넣어야 되는 것 같아요. 건전지를 3개나 넣어야 돼요. 그리고 이거 2개를 더 샀어요. 요거는 괴물책, 요거는 스크리밍 맨드레이크, 소리 지르는 맨드레이크. 여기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소리가 나는 거고요. 요거는 소리도 나고 움직이기까지 하는 괴물책입니다. 그리고 이게 되게 미니 사이즈여가지고 엄청 조금이에요. <laughs> 여기 이렇게 이거는 설명이 적혀있는 것 같아요. 스프라우트 교수님 사진이 있고 <laughs> 이거 너무 귀엽다. 여기 수업 듣고 있는 해리랑 론입니다. 귀마개 끼고 있는데 진짜 귀엽죠? 이렇게 어릴 때여가지고 되게 귀엽네요, 이때. 근데 이게 언뜻 보면은 그 인조 화분 같아요. 그쵸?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laughs> 못생긴 얼굴이 있어요. 아마 이거 빼면은 소리가 날 것 같은데요. 소리 엄청 큰 거 아니겠지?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아이고, 맨드레이크 화분이고요. 이게 미니어처라서 되게 조그맣거든요. 다음은 괴물책.
오. 이렇게 괴물책도 맨드레이크처럼 책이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맨드레이크는 이렇게 딱 한 페이지거든요. 근데 이거 괴물책은 제법 두꺼운 책이 들어있어요. 아, 이게 실제로 영화에 나오는 그 괴물들에 대한 사진과 설명이 이렇게. 그리고 오, 괴물책 진짜 리얼합니다. 와, <laughs> 귀엽다. 이렇게 혓바닥도 있고 눈 부분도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고 엄청 귀여워요. 이게 어떻게 해야 소리가 나는 걸까요? 이것도 건전지를 넣어야지 소리가 날 것 같아요. 와, 깜짝이야. 나중에 뺄 때 귀찮을 것 같아서 약간 널널하게 조여놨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아마 움직이기도 할 것 같거든요. 엄청 시끄럽거든요. 그리고 이게 내려놓으면은 여기 바퀴가 달려가지고 얘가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입이 이렇게 와다다다 거리면서. 딱 영화에 나오는 그 괴물책 모습 같아요. 폴리주스 포션에다가도 건전지를 넣어줄게요. 너무 이쁘다. 불 꺼서 보여드릴게요. 빠바 빠바바 빠바. 음이 기억이 안 나네. 빠바바바 빠바바바. 두둥. 끝까지 열리고 디테일 장난 아니다. 진짜 이거 진짜 포션 같지 않나요? 마셔야 될 것 같아. 이거 마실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이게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게. <laughs> 웃기지 않아요? 얼굴이 너무 웃겨요. <laughs> 제가 알라딘 중고 서점을 갔다가 이렇게 앨범을 이렇게 3장이나 사왔습니다. 궁금해가지고 하나는 뜯어봤는데 두 개는 아직 안 뜯어봤어요. 일단 이거는 에스파 Savage 앨범입니다. 제가 이번에 나온 앨범을 사려고 했는데 제가 카리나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앨범이 버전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근데 단체로 있는 거는 크기가 너무 커가지고 방에다 두기도 좀 그럴 것 같아서 이렇게 작은 사이즈 앨범? 딱 요만한 거 있더라고요. 이만한 사이즈 앨범을 사려고 했는데 카리나 거는 다 품절이 돼서 없더라고요, 매장에. 그래서 전에 거 앨범인 요거를 샀습니다. 제가 이거는 이미 뜯어봐가지고 포카도 뭐가 들어있는지 알고 있거든요. 이 앨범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굉장히 에스파스러운 앨범이죠. 이게 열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이렇게. 요거. 나 지금 부순 거니? 여기 안에 이렇게 포토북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포토카드가 두 장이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짜잔. 이거는 지젤이 나왔고, 이거 카리나. 그래도 다행히 카리나가 한 장 있어서 다행입니다. 이게 셀카가 카리나가 나왔으면 좋았겠지만 어쨌든 나온 게 어딥니까? 여기 이렇게 스티커도 들어있어요. 에스파 로고랑 이거 세비지. 멤버별로 이렇게 하나씩 문양이 있거든요. 카리나는 이거 하트. 짜잔! 요거는 아이브 이번에 새로 나온 After Like 앨범입니다. 제가 아이브에서는 원영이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원영이 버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샀습니다. 근데 이게 앨범이 원영이 버전이라고 포카가 원영이가 나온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지금 굉장히 떨립니다. 짜잔. 이렇게 CD가 들어있고 여기에 포카가 이렇게 있군. 난 아직 못 봤어. 이건 뭐지? 아, 이것도 랜덤으로 들어있는 건가 봐요. 이거는 유진이가 나왔습니다. 이제 포카를 보겠습니다. 누굴까? 헉, 이것도 유진이가 나왔네? 이게 세트로 나오는 건가? 강하디가 나왔습니다. 원영이가 안 나온 거 좀 아쉽긴 한데 제가 이거 딱 개봉하고 있는 시점이 딱 9월 1일이거든요. 이 강아지의 생일입니다. 그리고 요거 앨범은 이번에 나온 있지 스니커즈 앨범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타이틀에 맞게 이렇게 스니커즈가 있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영수증처럼 그리고 여기 곡명이 이렇게 다 써있네요. 참고로 저는 있지 최애는 류진입니다. 저는 뭔가 딱 그 그룹의 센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쁜데? 이렇게 딱 열자마자 완전. 아, 이거는 펼치면은 포스터인 것 같아요. 포스터가 있고 포토북. 이 포토북 사이에 포카가 있겠죠? 저는 이번 앨범에서 류진이가 머리를 길러서 좋더라고요. 이거 먼저 볼게요. 오, 와, 요즘 딱 대세에 맞게 이렇게 스티커도 들어있고 이 정사각형 포토카드는 예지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누가 나왔을까요? 한 명이 아니라 이렇게 둘이 있는 게 나왔어요. 리아랑 채령 같이 있는 거 나왔어요. 근데 채는 안 나왔는데 이거 예지가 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오늘의 포카깡 결과는 이렇게.
근데 요새 여돌들이 진짜 노래도 너무 좋고 이쁘고 귀여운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요새 여돌 직캠 보는 재미로 제가 삽니다. 제가 도토리 숲에서 또 굿즈들을 여러 가지 사가지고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제가 엄청 갖고 싶어 하던 거라서 존버를 하고 있었던 건데 딱 제 입고가 됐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지금 들어봤는데 엄청 가벼워요. 일단은 이거 먼저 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거는 책이에요. 짜잔. 근데 생각보다 책이 엄청 크네요. 이렇게 하울의 움직이는 성 책을 샀습니다. 제가 원래 이 책 시리즈를 살 생각이 없었거든요. 제 방에 이제 책꽂이가 다 꽉 차 있어가지고 이 책 시리즈? 이거를 살 생각이 없었는데 제가 이번에 철제 전면 책꽂이를 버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목재로 된 책꽂이를 새로 샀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지브리 책들 꽂아놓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샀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열자마자 이렇게 엄청 이뻐요. 이렇게 엄청 이뻐요. 이렇게. 우와. 좀 더 가까이서 이렇게. 우와. 이렇게. 그림도 너무 이쁘고 이게 마치 그림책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장수도 엄청 많아요. 이렇게 그 영화에 나오는 장면이랑 여기 대사들이 이렇게 다 그대로 들어있습니다. 저는 지브리 중에서 하울의 움직이는 성을 제일 좋아해서 영화도 진짜 많이 봤거든요. 영화를 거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진짜 20번은 본 것 같은데 그래서 이거를 가장 좋아하고 그래서 이 책 시리즈의 제일 첫 번째를 하울의 움직이는 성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엄청나게 존버를 했었던 도토리숲 굿즈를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엽죠? 아주 귀여운 소토토로 물 뿌리개예요. 너무 귀엽죠? 여기 이렇게 물 뿌리는 곳은 이렇게 새싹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더 귀여운 것 같아요. 뜯어볼게요. 이렇게 크기도 되게 크고 여기 뒤에 구멍이 있거든요. 여기로 이렇게 물을 넣어가지고 코 이렇게 물을 뿌리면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뒤통수가 <laughs> 되게 귀엽거든요. 꼬리가 <laughs> 동글동글. 이게 크기가 큼직한데 가격도 도토리 숲에서는 그나마 저렴한 편이라 가지고 약간 인테리어용으로 이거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많이 구매했다고 생각했는데 두 개밖에 안 샀네요. 그래서 너무 귀엽잖아, 진짜. 특히 이 새싹 부분이 진짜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